도통 잠이 오질 않는군. 저녁을 부실하게 먹어서인지 뭔가 먹지 않으면 잠들 수 없을 것 같다. 하지만 새벽 한 시 반에 야식이라니 양심에 좀 찔리는군. 가벼운 샐러드 같은 거 뭐 없을까? 그래, 오향장육이야. 돼지고기 사태살에 간장 삼분의 일 컵, 설탕 두 스푼을 넣는다. 대파와 생강을 넣고 계피, 팔각, 정향, 회향, 통후추를 넣는다. 색을 내기 위해 노두유를 조금 넣고 한 시간 삶아준다.
아,
음, 잘 나왔군. 고기는 건져내고 남은 국물을 반숙 달걀에 부어준다. 빈 그릇에 남은 국물을 붓고 젤라틴을 넣어 잘 녹여준다. 이렇게 하면 짠슬이 만들어진다. 고기의 형태를 잡아주기 위해 랩으로 꽁꽁 싸서 끈으로 묶어준다. 달걀과 짠슬, 고기를 냉장고에 다섯 시간 정도 둔다.
어, 어, 먹어야지. 오, 됐어. 이거야.
오향 달걀은 시간이 더 필요하지만 지금 먹어야지. 어디 먹어볼까? 오이랑 파랑 짠슬을 올려서. 그래, 이 맛이야. 꿈을 꾸는 것 같은 맛이로다. 어디 오향 달걀을 먹어보실까? 음, 이젠 잠들 수 있을 것 같군.
김중식의 중식일지. 오늘은 오향장육을 했다. 개선안. 달걀은 하루는 지나야 더 맛있겠다. 짠슬은 젤라틴을 좀 더 넣자. 짠슬은 고기 위에 올리는 게 좋겠다. 김, 중, 식.